안녕, 중등부 친구들.
오늘은 우리가 중등부까지 가는 길 알려줄게. 근데 그냥 가는 건 재미없으니까 날아서 알려줄게.
알아서 가볼게.
하나,
우리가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쓴 것 같아.
이제 순간이동으로 가야 되겠어. 하나, 둘, 셋. 우와.
아, 잠깐만, 잠깐, 대본 줘.
어. 우리가, 이제 우리가 순간이동에서 여기까지 왔어. 이제 우리가 걸어서 중등부실 가볼게.
오!
어? 뭐, 뭐였지?
안녕, 우리 중등부실을 소개할게.
성경은 여기다 넣으면 돼. 자, 여기는 우리 중등부의 찬양팀이야.
중등부의 찬양팀이야.
자, 여기 앉아서 말씀을 드리면 돼.
그럼 우리 중등부의
이제 목사님, 박기범 목사님을
내 이름도 몰라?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그럼 이제 우리 중등부의 목사님을 소개할게.
뭔 소리지?
여러분 생각하는 중등부란?
오지 마세요.
응.
장난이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선, 중등부에는 좋은 선생님과 <laughs> 리더들이 많이 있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곳입니다. 꼭 오세요. 설교가 재미있는 곳.
여러분 반갑습니다. 처음이라 많이 힘들겠지만 저희가 여러분 옆에 있어줄게요. 도움이 필요하면 꼭 불러주세요.
여러분 안녕. 어, 이천이십이 년 중등부 부장 김형석 집사님입니다.
도감 이은하 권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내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 중등부는 WITH 중등부입니다. WITH 다들 뜻 아시죠? 바로 함께라는 단어인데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도 서로 함께하는 공동체입니다. 앞으로 중등부에서 하나님을 알아가며 서로 사랑하며 더 나아가 이웃에게 함께하는 그런 WITH 중등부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처음 낯설지만 많은 선생님들과 리더, 언니, 오빠, 형, 누나들이 잘 챙겨줄 테니까 중등부 시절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위드로 이행시.
운 띄워주세요.
위.
미래를 향하여 들어가자!
드.
중, 중등부 예배에서 졸면 등, 등골을 부, 부셔드립니다.
멈춰!
는 장난이고요. 중등부에 오신 여러분을 정말 환영합니다.
앞으로 중등부에서 재밌는 시간 보내요.
재밌는 활동이 많고 선후배 관계가 화목한 중등부로 오세요.
그럼 앞으로 자주 만나요.
안녕.
나랑 같이 교회 오자.